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건담홀릭의 제롱입니다. 자, 오늘은 제롱이 탑 파이브 시간입니다. 오늘의 탑 파이브, 어, 간만에 추천을 하나 해드릴까 합니다. 음, 제룡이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웹 한정판 탑 파이브. 웹 한정이 무엇이냐? 예, 프리미엄 반다이 웹 한정이라고도 하고 한국에서는 클럽지라고도 합니다. 예, 반다이몰에서 예약할 수 있는 한정판들인데 지금까지 예약받았던 것들 중에 제가 좀 기억에 남고 여러분들한테 좀 추천을 해도 아, 충분히 괜찮을 만한 프라들을 좀 골라봤습니다. 참고로 퀀터는 뺐습니다. 아마 퀀터가 리스트 안에 있었으면은 엠지 풀세이버 코팅, 트란잠 코팅, 알지 풀세이버, 알지 트란잠 막 이랬을 거예요. 하지만 퀀터는 뺐고요. 그리고 어, 특별판 같은 개념, 클리어 버전이나 코팅 버전은 뺐습니다. 이것까지 넣고 나면은 추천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져요. 자, 지금도 많아서 탑 파이브가 너무 부족하다고 느끼고 있는데 어, 너무 많아져서 일단 뺐습니다. 먼저 오 위는 피지 유니콘 건담 전용 프라모 파츠 세트입니다. 어, 처음에는 야, 프라모 유니콘 피지래! 막 와 쩐다 하고서 저도 막 이래저래 사긴 했지만 아, 정작 적용을 시켜보면은 공간 파괴가 너무 심해서 이걸 어디다 둬야 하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의 볼륨감이거든요. 그래서 이 사이즈 큰 거, 볼륨감 큰 거, 전시 효과 큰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강추하고 싶어요. 저도 그런 부분에선 정말 좋아하지만 이게 공간 파괴긴 해서 그래도 네, 저는 둘 데가 마땅치가 않아서 <laughs> 그래서 일단은 오 위에 둬봤습니다. 그리고 사 위는 이거는 단품이 아니에요. 시리즈입니다. 윙 이더블유 시리즈, 엠지 윙 이더블유 시리즈, 샌드로 커스텀, 헤비암즈 커스텀, 알트론 이더블유, 거기다가 톨기스 쓰리까지 해서 뭐 톨기스 투도 있겠네요 일단은. 해서 그 시리즈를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단품이 아닙니다 이번엔. 왜냐면 뭐 윙 시리즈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많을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기도 하고, 그리고 엠지는 당연히 아 일반판 사고 싶다, 당연히 나오겠지 하고 생각했지만 예, 모든 사람들의 뒤통수를 때리면서 한정판이었죠. 웹 한정판. 어, 늘상 내가 마음에 들어서 샵에 가서 살 수 없는 그런 상품이다 보니까 좀 많이 안타까움이 묻어나기도 했습니다. 저는 예약을 하면서도 계속 그, 아, 참 지금 생각해도 참 아이러니합니다. 재판 좀 한 연에 한 번은 해줬으면 좋겠어요. 다시 생각해도. 샌드로 커스텀은 망토가 플라스틱이라고는 하지만 스타일은 잘 잡혀있는 편입니다. 세워두기 딱 좋고요. 그리고 헤비암즈 커스텀은 그 색깔만으로도 먹고 들어가는 게 있어요. 그리고 양쪽에 Gatling이 어, 그 박력은 꽤 상당합니다. 그리고 알트론 이더블유 같은 경우는 드래곤팽 같은 경우가 이게 옛날 백분의 일 이런 거보다도 재현은 꽤 잘 되어 있고, 그리고 관절들이 튼튼하고 베이스도 있어서 어, 전시하기도 좀 편하고요. 톨기스 쓰리는 뭐 더할 나위 없죠. 더 뭐 두말할 것도 없고. 예, 그래서 어, 개인적으로는 이 윙 시리즈 정말 강추합니다.
그리고 삼 위는 에이치지 코스믹 이라의 임펄스 시리즈입니다. 어, 웹 한정판으로 나온 거는 소드 임펄스랑 블래스트 임펄스가 있죠. 어, 개인 왜 얘들을 삼 위에 뒀느냐? 한 번도 블래스트 임펄스는 Plamodel이 나온 적이 없습니다. 예, 단 한 번도. 아, 있긴 하네요. 무등급 백사십사분의 일 라인업으로 나온 적이 있습니다. 예, 그게 다였어요. <laughs> 정말 더도 말고 덜도 말고 그게 다였어요. 어, 대신에 옛날에 백분의 일 스케일 정도 되는 초합금 라인업으로 나온 적은 있습니다. 이게 지금 찾으면 잘, 뭐 자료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옛날에 임펄스 초합금으로 있었어요. 예, 그렇지만 Plamodel이 아니었기 때문에 좀 아쉬웠는데, 어, 에이치지 코스믹 이라로 나오면서 스타일도 좋고요. 그리고 뭐 나름의 뭐 매력이 있습니다. 약간 이 퍼센트 아쉬운 부분이 분명 존재하긴 합니다만 꽤 잘 나온 편이기 때문에 강추합니다. 거기다가 소드 임펄스는 이 프리덤과 교전 후에 이 배찌르기 파츠도 있기 때문에 뭐 물론 이 부분은 도색을 좀 해줘야 하지만 그 파츠가 깔끔하게 들어가 있다는 점이 개인적으로 되게 마음에 들었거든요. 그래서 네, 소드까지도 같이 시리즈로 네, 추천을 하고 싶어요. 그리고 이 위는 사실 진짜 웹 한정으로 왜 나왔을까 싶은 엠지 제스타 캐논입니다. 어, 항상 이야기하는 것 중 하나가 제스타 캐논 사세요 라고 이야기했었던 게 있는데 어, 이번에도 좀 추천을 또 하고 싶습니다. 예, 왜 그러냐? 예, 일단 사면은 엠지 제스타도 만들 수 있지만 제스타 캐논, 그 박력, 그리고 엠지 제스타 자체가 잘 나왔다는 그 매력이 있어요. 그래서, 어, 언제나 제스타 캐논은 웹 한정, 특히 엠지 제스타 뭐 살까요? 하면은 뭐, 뭐 제스타 살까요? 뭐 살까요? 하면은 저는 항상 제스타 캐논을 또 추천을 했었기 때문에 강추합니다. 그리고 일 위는 좀 의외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엠지 도즐자비 전용 자쿠투입니다. 왜 이걸 제가 추천을 하냐면은 이 자쿠는 원래 뭐 기존에 만들었던 거랑 큰 차이는 없어요. 자쿠 본체만 보면. 근데 거기에 들어가 있는 engraving decal이 있습니다. 이제 금장을 데칼로 재현을 한 건데 이게 좀 효과가 어마무시합니다. 제가 솔직히 어, Plamodel 만들면서 꽤 신기했고 재밌었던 게 있다면 뭐 고르고, 뭐 고르고 싶어 하면은 engraving 실을 전, 예, 생각이 나거든요. 왜 그러냐면은 이 건식 데칼처럼 그런 방식으로 붙이는 애기는 해요. 이게 시트지에서 오려가지고 금장을 오려서 대고 붙인 다음 긁은 다음 떼면 되거든요. 근데 효과가 장난 아닙니다. engraving 실이 뭐냐? 약간 볼록하게 입체적으로 재현이 되어 있는 실인데 요게 와, 이게 자쿠에 붙으니까 대박인 거예요. 이거 이게 화, 되게 화려화려한 거야. 이게 이거 하나만으로도. 와, 나 보면서 깜짝 놀랐거든요, 처음에. 뭐 자쿠는 에이 또 자쿠네 막 이랬는데 그거 붙이고 나니까 와, 달라 보이더라고요. 와, 장난 아니었어요. 깜짝 놀랐어요. 거기다가 이게 대형 히트호크 이거 들고 있거든요. 이야, 그것도 박력이 야, 괜찮았어. 진짜 괜찮았어요. 정말로.
오늘은 이렇게 해서 네, 제룡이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웹 한정판 top five를 해봤습니다. 뭐 이외에도 뭐 클리어랑 이런 건 특별판 같은 거 뺐다 그랬잖아요. 굳이 낀다 그러면 이제 유니콘 클리어 시리즈가 있어요. 에이치지 유니콘 클리어 시리즈. 유니콘 건담, 크샤트리아, 뭐 시난주, 제스타, 델타 플러스, 로젠줄루, 뭐 제스타 캐논까지도 뭐 막 별의별 클리어가 있거든요. 컬러 클리어들이거든요, 그것들. 그래서 그것들 추천을 하고 싶고, 코팅판이 그, 아, 클리어 또 있다. 삼십 주년 기념 클리어 세트가 있어요. 그거는 진짜 수량 한정으로 판 거라서 <laughs> 그런 것도 있고, 코팅판으로 넘어가면 개인적으로는 에이치지 에프씨의 그 각건담 하이, 마스터 건담 하이퍼 모드 세트가 있거든요. 코팅판. 그것도 참 좋고요. 예, 여러모로 추천을 하고 싶은 것들이 있는데 그렇게 되면 진짜 입이 아플 정도로 많아져가지고 어, 일단 이번 순위에선 제외를 했습니다. 나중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제룡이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즐거운 취미생활 되세요. 안녕! 빠빠시!